안녕하십니까, 서귀포교회 성도 여러분, 새벽교회 새벽기도 시간입니다. 찬송가 450장 함께 찬송 드리겠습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을 취할 것 무엇냐. 이 수고함만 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걸음을 주 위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8장 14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예수께서 무리가 자기를 에워싸는 것을 보시고 건너편으로 가기를 명하시니라. 한 서기관이 나와 예수께 아뢰되 선생님이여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따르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제자 중에 또 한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의 말씀을 마치시고 산에서 내려오는 가운데에 나병 환자와 또 백부장을 만나게 되면서 그들의 어려운 문제들을 치료해 줍니다. 그리고 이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 잠깐 쉬려고 하는데 때마침 그 장모님이 열병으로 앓아누웠습니다. 열병이 났다. 열이 났다. 장티푸스나 콜레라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요. 설사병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런데 열병의 원인이 무엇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전염될 수 있는 위험이 있어요. 그때 끙끙 앓고 있고 베드로도 참 무심하지요. 주여 고쳐주십시오 이런 말을 한마디도 안 해. 그런데 이 상황을 아시고 예수님께서 능동적으로 구하고 찾고 두드리지도 않았지만은 가서 손을 대어 만져주십니다. 다 꺼리는 그 상황에서. 그리고 만지시니 열병이 나갔더라. 열병이 나았더라. 그리고 난 후에 이 베드로의 장모님이 예수님에게 수종을 듭니다. 아유, 몸이 쇠했으니까 좀 쉬십시오. 그럴 수 있죠. 분명히 그랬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장모님이 아닙니다. 나를 고쳐주신 주님, 나를 구원하신 주님, 나를 회복시켜 주신 주님, 나를 축복해 주신 주님께 제가 수종 드리겠습니다 하면서 열병이 떠나자 베드로의 장모가 일어나서 예수님께 수종 듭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 바로 예수님 치유에 대한 감사. 감사. 예수님 치유에 대한 감사. 이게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 10명의 문둥병자 생각나십니까?
9명은 감사 안 하잖아요. 한 명은 감사하잖아요. 10명 다 깨끗함 받았잖아요. 한 명만 구원받잖아요. 이게 무슨 소리냐? 깨끗함은 다 받습니다. 예수님의 치유의 은혜를 받았다고 해서 구원받는 거 아닙니다. 그냥 깨끗함이에요. 그냥 깨끗함이에요. 근데 그 가운데 한 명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다르게 하면 너의 감사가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한 사람만 구원받았어요. 여러분, 이 차이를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오늘 베드로의 장모도 예수님 치유에 대한 감사로 수종드는 거예요. 일어나자마자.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날이 저물자 이 베드로의 집에 아마 사람들이 많이 모인 것 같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이 모였냐? 귀신 들린 자, 병든 자. 그냥 모인 거예요. 그러니까 집이 굉장히 시끄러웠을 것 같습니다. 뭐 귀신 들린 자들이 가만히 있겠어요? 병든 자들이 와서 가만히 있겠어요? 죽는다 산다 막 그러죠. 그걸 자기 집의 공간으로. 그러니까 베드로가 대단합니다. 예수님 부름받아 제자로 됐을 때에 그물과 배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더라. 이게 쉽지 않지요. 자기의 삶의 전부였다고요. 그리고 여러분, 이 자기 집의 공간, 그것도 주님께 지금 내어놓았어요. 거기가 하나님의 천국이 일어나는 장소, 거기가 하나님의 은혜가 일어나는 장소. 근데 그걸 다 열어놨어요. 그 믿음. 그러니까 베드로가 믿음이 있습니다. 베드로가 믿음이 있습니다. 좋은 나무 가운데 좋은 열매가 맺히는 거죠. 좋지 않은 나무가 좋은 열매 맺을 수 없죠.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은 베드로의 믿음이 꽤 있었다라는 것을 이걸 통해서 판단하게 됩니다. 야고보서의 말씀 속에서도 그렇죠. 너희 믿음을 보여달라고 할 때에 무엇 갖고 보여줄까요? 그냥 주여 이 한마디. 우리 배웠잖아요. 마태복음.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죠. 주님께서 모르신다고 해요. 다만 주의 뜻대로 하는 자가 주의 자녀로 부름을 받는 겁니다. 오늘 베드로는 자기의 집을 예수님 사역의 현장으로 내드리는 놀라운 은혜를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1년도 한 해 주께서 쓰시겠다 할 때에 하나님께 열어놓을 수 있는, 주님이 쓰시겠다 할 때에 여러분의 지갑을 열고요, 주님이 너의 집에 들어가겠다 할 때에 내 집 방문을 열고요, 주님이 너의 사정을 좀 알아야 되게 했다 할 때에 나의 일기장을 열어두고요, 그런 믿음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안 돼요. 이거 아니에요. 못해요. 안 와도 돼요. 안 오셔도 돼요. 이러한 모습은 참된 경건이 아니죠. 누추하거나 그렇지 않거나, 주님이 오실 때에 우리 집에 장모님이 누워 계시든지 안 계시든지 예수님 오시면 아멘 할렐루야지요. 예수님께서 쓰시겠다 할 때에 그 방문을 열어두고 예배의 장소로, 예배의 공간으로 내 것을 드릴 수 있다는 것은 큰 은혜요 축복인 줄 믿습니다. 아니면 다른 집 가서 하죠. 뭐. 굳이 이 집에서 내 집에서 하고 싶지 않다면 다른 집에 가서 예수님이 하셨을 겁니다. 우리 가정에는 그런 일 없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그런 가운데 많은 무리들이 모였습니다. 다 모였다고 해서 그들이 제자요? 다 모였다고 해서 그들이 정말 예수님을 제대로 따르는 자인가? 아니죠. 오늘 놀랍게도 예수님을 따르는 가운데에 서기관 한 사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선생님이요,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따르리이다. 틀렸어요. 부르는 것부터 틀렸어요. 예전에 어떤 사람이 저한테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어이라고 불러요. 어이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봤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대답해요. 왜요? 그랬습니다. 그 상태에서 잘 알고 있는 거죠. 오늘 이 서기관이요, 이런 반대로 중풍병자도 나병 환자도 백부장도 예수님을 뭐라고 불러요? 주여라고 부른다고.
이 중풍병자, 나병 환자, 백부장 뭐 예수님 말씀 그렇게 많이 들었겠습니까? 근데도 주여라고 불러요. 근데 이 서기관, 따라다니는 이 서기관이 뭐라고 말하면 선생님이요. 이게 되겠어요? 그래서 뭐라고 말해요? 어디로 가든지 저는 따르리이다. 근데 예수님이 현실적으로 대답해줘요. 아닌 건 아는 거죠. 뻔히 아는 거죠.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을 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너 그래도 내가 머리 둘 곳이 없는데 너 따르겠느냐? 숲에서 잘 때 이슬을 맞고 찬바람 맞고 그렇게 떠돌이 생활하는 제자의 길을 네가 살 수 있겠어? 할 수 있겠어? 서기관의 지위와 권세 다 내버려두고 할 수 있겠어? 베드로는 그물과 배를 버려두고 베드로는 자기 집을 예배 자리로 내놓고 할 수 있겠어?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주께서 쓰시겠다 할 때 할 수 있겠습니까? 이 서기관 못하는 겁니다. 제자도, 제자란 정말 그리스도인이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따른다는 건 무엇입니까? 예수님 말씀대로 산다는 건 무엇입니까? 각오하고 사는 거죠. 이때에 두 번째 제자도 오늘 8장 21절부터 21절 또 나와요. 어떤 사람이 그래요? 이 사람은 주여라고 부르네요. 내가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이 사람은 가족과 가족에 대한 책임과 의무를 다 행한, 맞습니다. 먼저 아버지를 장사하게 해주십시오. 먼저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게 하십시오. 맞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예수님 대답은 노골적으로 이렇게 얘기해요. 죽은 자들이 그들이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따르지 않기로 작정한 자들, 그들은 그냥 그들대로 놔두고 너는 나를 따르라. 예수님 따를 때 우선순위를 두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1순위입니다. 예수님 1순위입니다. 모든 것에 대해서 예수님 1순위입니다. 많은 예가 있겠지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믿음 생활할 때에 정말 예수님을 1순위로 생각하는가? 넌 지금도 잊지 않고 계속 기억에 남는 한 어린아이가 있습니다. 심방할 때마다 생각나는 어린아이죠. 심방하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그날 아마 엄마가 이 어린아이에게 이야기해 준 것 같아요. 그 집에 다다르는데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 아이가 내가 오는 걸 보고서 집으로 뛰쳐 올라가면서 엄마! 기다렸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오셔! 저는 제가 예수님이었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예수님이 동행한 심방입니다. 그래서 그 어린아이는 나를 본 게 아니라 내 옆에 계신 예수님을 봤던 겁니다. 바쁘지요. 할 일 많지요. 해야 될 일들이 쌓여 있지요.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뭘까요? 제자도에서 서기관과 또 다른 제자 한 사람이 이렇게 말할 때에 주님은 분명하게 대답합니다. 분명하게. 그것이 마태복음 8장에 다 나옵니다. 잊지 않고 기억하고 제자의 삶을 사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온 땅의 모든 만물 주님 기다리네. 나무들은 기뻐 소리치리. 산들도 주님 앞에 굽혀 절하며 메마른 땅 위에 꽃은 피리라. 주 맞으시고 속히 오리니 주님 오심을 만물이 보리라. 주 맞으시고 속히 오리니 주님 오심을 만물이 보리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온 땅의 모든 만물 주님 기다리네. 나무든 기뻐 수평치리. 산들도 주님 앞에 굽혀 절하며 메마른 땅 위에 꽃은 피리라. 주가 주시고 속히 오리니 주님 오심을 만물이 보리라. 주가 주시고 속히 오리니 주님 오심을 만물이 보리라.